주문량이 300 이상이고 판매 총액이 500 이상인 거죠. 그러면 AND를 이용을 해서 이제 주문량과 판매 총액을 묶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는 if 하시고요. 자, 주문량 AND 써주시고, 자, 주문량이 300 이상이면서 그 다음에 콤마 판매 총액이, 요 판매 총액이 500만 이상이니까 이상이다 500만. 자, 이렇게 해서 AND의 괄호 닫아주고 조건식을 마무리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게 맞으면 인기 상품 이렇게 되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공란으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고 엔터 입력을 하면 이제 일단은 조건에 맞는 아이들은, 조건에 맞는 내용들은 전부 다 인기 상품이 표시가 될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공란으로 표시가 되겠습니다.